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아, 조금 전에 제가 이제 고추, 이제 끝물고추를 많이 따기 위해서 추비를 이제 세 번 팔월 달에 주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예, 지금은 제가 여기 수세미를 조금 심고, 여기는 이제 고구마 이제 세 가지를 심고, 여기는 초석잠을 한 고랑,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고랑을 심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가 초석잠을 제일 많이 심었는데, 이 초석잠이 이 제가 매년 심어보게 되면 이게 건강이 무척 좋고, 그래서 예, 제가 이제 지금부터 그 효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, 이게 뭐 감기, 두통, 인후통에도 굉장히 좋고, 특히 이제 치매 예방 질환에 이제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그렇게 하고 이제 또 성, 어린이 성장기에도 이게 굉장히 좋다 그러고, 그 다음에 또 이 장 기능을 좋게 해가지고 이게 또 예, 장 기능이 좋음으로써 변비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고, 그 다음에 또 여성분들 뭐 생리통이라든지 그런 데도 이제 많은 이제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이 초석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면, 이 초석잠이 효능이 하도 많아 가지고 제가 일일이 다 말씀도 드릴 수 없는데, 뭐 간의 독소도 좀 어느 정도 좀 완화시켜주고 간 기능 개선에도 굉장히 좋고 또 면역력에도 굉장히 좋다 그러는데, 제가 지금 여기 이 초석잠은 이렇게 지금쯤 되면 이 꽃이 이렇게 보라색 꽃이 예쁘게 이렇게 잘 핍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도 지금 꽃이 다 이렇게 펴 있는데, 예, 지금 이제 이 정도면은 아마 땅속에서 지금 조그맣게 이제 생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깊이 들어가지도 않고 땅 속에서 얕게 싹 깔려 가지고 이게 넝쿨을 쭉쭉 이 바, 저 걷어가면서 이게 연결이 돼 가지고 붙어 있는데요. 꼭 이제 제가 작년에도 올려드렸지만 꼭 이 알맹이가 꼭 뭐라고 생겼냐면 꼭 번데기 마냥 생겼다 그래야 되나, 이렇게 이렇게 엄지손가락보다 조금 가늘어 가지고 하얀색을 띠고 있는데 주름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잡혀 가지고 색깔은 하얀색입니다. 그래서 이게 캐보게 되면은 이게 한 포기만 캐도 이제 많이 캐는데요. 그래서 이 초석잠은 이제 언제 캐느냐면은 이게 추위에 엄청 강하기 때문에 가꾸기도 쉽고 벌레도 절대 먹지도 않고 그 다음에 약을 줄 필요도 없고, 그래서 그냥 심어만 놓으면 되는데, 그냥 심으면은 이 수분에 비가 많이 들어가고 그러면 안 좋으니까 이제 검정 비닐을 까시던지 아니면 가운데 하얀 색이 있는 거를 까, 까셔서 두둑을 약간 좀 고구마 두둑만큼이라도 이렇게 하시고, 비닐만 깔고 이제 씨가 있으시면 씨로 심으셔도 되고, 아니면 씨가 없으면은 시장이나 농약사에 가셔서 이 모종을 사다 이제 심으시면 됩니다. 모종 간격은 뭐 그냥 뭐 한 뼘이고 두 뼘이고 그냥 띄고서 그냥 땅속에다만 묻어주면 이 초석잠이 잘 이제 새싹이 나와 가지고 이렇게 지금 예, 일찍도 못 심었는데 이렇게 지금 많이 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이 캐는 시기는 이제 가을이 되면은 이거 이, 이 줄기가 이제 말라서 죽게 되는데, 이거를 캐서 빨리 이제 뭐 장아찌도 담고 아니면 이걸 말려서 차도 끓여 드시고, 아니면 뭐 이거를 또 생이로도 어떤 분은 조금 먹는다 하더라는데 이게 이 당분이 좀 있어서 그렇게 아주, 아주 맛이 없는 건 아니지만 날거로 먹기는 좀 그렇고, 하여튼 이게 이 캐 가지고 그냥 놔두게 되면 금방 말라가지고 쭈글쭈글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이 드실 때 이제 차나 아니면 장아찌 담을 때는 캐서 쓰시, 쓰시, 쓰시지만 금방 캐서 쓰실 거 아니고 종자로 쓰실 거면은 그냥 캐지를 말고 그냥 그대로 놔두게 되면 아무 때고 필요할 때 뭐 겨울에는 여기다 이제 뭐 보온덮개를 덮던지 비닐을 한번 더 덮어 놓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봄에는 뭐 한 이월 말부터는 이제 종자도 다시 해야 되니까 이월 말이나 삼월 초에 이거를 그때 캐시면은 땅속에 얼지도 않고 그 가을에 그 열린 채로 그대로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 때고 필요할 때 이제 캐서 쓰시면 되고, 종자를 할 때는 이제 삼월 달에 캐셔서 뭐 포트다 기르시던지 아니면 직접 이제 씨로 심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거름은 뭐 퇴비만 좀 내시고 뭐 석회나 그런 거 조금만 내시면 되고, 그리고 거름도 그렇게 예 많이 먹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 초석잠을 아마 많이 캐시면은 제 생각은 건강원에 가서 즙을 내서 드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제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제가 심어보면 이게 그 땅만 너무 질지 않고 뭐 황토질이나 아니면 마사 같은 데다 심어 놓게 되면 속에서 잘 크더라고요. 잘 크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벌레도 뭐 파먹는 것 같지도 않고, 그래서 굉장히 좋은데, 꼭 필요하실 때만 캐시고 필요치 않을 때는 그냥 땅속에 놔뒀다가 이제 캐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저는 지금까지 이제 거름이 좀 적은 것 같으면 고랑에다 뭐 비료라도 조금 뿌려주면 다시 또 비료 성분을 빨아먹고 이게 잘 크게 됩니다. 지금도 보면 먼저 꽃 핀 건 이렇게 지고 다시 또 새순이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그러니까 이 초석잠은 뭐 가꾸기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아마 건강을 생각하신다고 보면은 아 내년부터는 시장이나 농약사에 가셔서 이렇게 몇 포기씩 심어서 이 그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뭐 차라든지 장아찌라든지 아니면 뭐 요리도 조금 해 먹을 수 있고, 아니면 건강원에서 즙을 내 먹을 수도 있고, 그래서 먹는 것도 다양하게 드실 수 있고 또 몸에 엄청 좋으니까 이 초석잠을 내년부터는 조금씩 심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제가 초석잠에 대해서는 뭐 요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